안녕하세요. 신정 뉴타운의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모비전을 통해서 국토교통부 7월 25일자 올해 상반기 땅값이 1.86 상승, 거래량은 전년 동기 대비 18.8% 감소했다는 보도자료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땅값은 이제 오른 순위 세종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광주, 서울 순으로 많이 올랐고 거래량은 대구를 제외하고는 모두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집값 변동률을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은 올해 상반기 전국 땅값이 1.86% 상승하였으며 전년 동기 대비 0.19포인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땅값은 18년도 3분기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이후 안정세로 진입하여 유지 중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2018년도 3분기 주택시장이라는 것은 8.2 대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지역별 지가 변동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도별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수도권은 소폭 증가를 하였고요. 지방은 1.38% 감소했으며 17개 시도의 땅값은 모두 상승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이 2.15%고요. 그 다음에 서울이 2.28, 경기 2.6, 인천 1.9%고요. 모두 전국 평균 1.86%에 비해 약간 높은 수준으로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방을 보겠는데요. 지방은 세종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으며 광주, 대구, 전남, 부산 4개 시도는 전국 평균보다 높았다고 나왔습니다. 또 시, 군, 구별로 나눠보면은 용인 처인구를 비롯해 경기 하남시, 대구 수성구, 경기 과천시, 광주 동구가 높은 상승률을 보였으며 울산 동구, 창원 청상 성산구, 창원 의창구, 경남 거제시, 창원 진해구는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용도 지역별 이용 상황별 지가 변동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지역별로 보면 주거가 2.4%, 상업이 1.96, 계획관리가 1.79, 녹지가 1.73, 농림이 1.60, 생산관리 1.41, 공업 1.09% 순으로 높은 상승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용 상황별을 보겠습니다. 상업용, 주거용, 답, 전, 임야, 공장용지, 기타 순으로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상업용지가 아무래도 높이 올라갈 것입니다. 아마 용적률이라든가 건폐율을 위해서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주거나 기타보다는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겠죠. 자, 다음은 토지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2019년도 상반기 전체 토지, 건축물 부속 토지 포함인데요. 전체 토지 거래량은 약 134만 9천 필지로 서울 면적이 한 1.6배로 전년 동기 대비 18.8% 감소하였고 전기 대비는 11.6% 감소하였으며 전년 하반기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이후 거래 심리 위축 등으로 주택 매매 분양권 거래량 중심으로 감소했다고 나타났습니다. 거래 유형별로는 매매가 17만 4,830필지, 분양권이 14만 3,736필지, 건물 유형별 아파트가 18만 7,182필지, 다세대는 2만 1,828필지 등입니다. 한편 건축물 부속 토지를 제외한 순수 토지 거래량은 약 53만 1,000필지로 전년 동기 대비 6.3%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다음은 지역별 토지 거래량을 볼까요? 시도별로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 토지 거래량은 대구만 증가했고 세종, 서울, 광주, 제주 16개 시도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수 토지 거래량은 경기가 0.1, 대구 0.1은 소폭 증가했고 울산, 제주, 광주, 대전 등 15개 시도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용도 지역별, 지목별 토지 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용도 지역별은 전년 동기 대비 개발 제한구역 56.1%, 자연환경 보전 지역이 거래량은 증가했고 공업, 주거, 상업, 녹지, 관리, 농림지역의 거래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개발 제한구역이 거래량이 늘어났고 자연환경 보전 지역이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건 상기 신도시를 정부의 신도시를 대비해서 개발 제한 구역에 있는 땅들이 또는 자연환경보전의 땅들이 거래가 증가했다고 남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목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기타 잡종지 등이 거래량만 소폭 증가했고 대지, 전, 답, 공장용지, 임야 등 거래 지역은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요사이에 보면은 상가뿐만 아니라 공장도 지금 사실 문을 많이 닫죠. 그러다 보면은 자연히 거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용도별로 한번 나타나 보겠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기타 건물 거래량은 증가했고 주거용, 상호 업무용, 나지, 공업용 거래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9.13 대책 발표 이후 부동산 시장 안정, 거래 관망세 지속 등으로 전국 지가 변동률 안정세 유지 및 전체 토지 거래량 감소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지가 변동률은 1.26에서 1.22로, 그 다음에 0.88에서 0.97로 계속 지금 감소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요. 전체 토지 거래량 필지에서도 계속해서 75, 77.4, 67.3, 67.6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토지시장 안정을 위해 2019년 5월 발표한 제3차 신규 공공택지 5곳 1원, 성남 금토지구 1원을 토지거래 허가구로 지정하는 등 앞으로 지가 변동률 및 토지거래량을 지속 모니터링하고 토지시장을 안정화를 위한 다각적인 정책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신정 뉴타운 아이파크의 소식보다는 토지 거래량에 대해서 올해 상반기 땅값 1.86% 상승했다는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뉴스라면은 국세라든가 그 다음에 뭐 서울시, 그 다음에 또 뭐 행정부가 됐던, 그 다음에 금융감독이 됐던, 우리가 알아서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뉴스를 찾아서 이렇게 모비즌을 통해서 여러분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국토교통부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